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포토샵으로 작업을 할 때 흔히 사용하게 되는 빠른 선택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선택 도구는 이미지의 일부분만을 선택해서 따 옮기거나 또는 색상에 변화를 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작업을 해 볼 텐데요. 빠른 선택 도구는 이 네 번째에 위치하고요. 마우스를 클릭을 해 보시면 중간에 빠른 선택 도구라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지금 이미지를 선택하기 전에 상단 옵션 바에 이 크기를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크기가 이렇게 34로 되어 있죠. 지금 이 이미지는 단순하기 때문에 크기가 그렇게 중요치는 않지만 만약에 디테일한 작업을 할 때는 이 크기를 작게 조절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커서 크기는 상단의 옵션 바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 주셔도 되고요. 키보드 왼쪽에 보시면 대괄호가 있죠. 이것으로 이렇게 크기를 줄여 주셔도 됩니다. 왼쪽, 오른쪽 이렇게 조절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우스를 가지고 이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를 해 봅니다. 이렇게 하시면 자, 선택이 지금 됨을 볼 수가 있죠. 자, 지금 사과 전체적인 부분은 선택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꼭지 부분이 덜 선택됐죠. 이럴 때는 이렇게 커서 크기를 줄인 다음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디테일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초과가 된 부분이 있다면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여 주시면 또 재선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선택이 되었는데요. 이제 이것을 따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 툴을 선택하시고요. 마우스를 선택된 이미지에 댄 다음에 이렇게 옮겨 봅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따 옮겨지죠. 자, 그대로 끌고 가셔서 우리가 옮기고자 하는 대상 파일명 위에다가 이렇게 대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새로운 이미지가 뜨죠. 그 상태에서 자, 그대로 끌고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커서 모양이 바뀐 걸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뗍니다. 그러면 자, 이미지가 이렇게 옮겨졌죠. 자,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요. 자, 그런데 이미지가 지금 대상 이미지에 비해서 너무 작죠. 이럴 땐 컨트롤 T를 해주시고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일정 비율로 이렇게 확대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조절해 주신 다음에 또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미지를 선택해서 따 옮길 수가 있었죠. 물론 따 옮겨진 이미지를 사실감 있게 표현하려면 더 필요한 작업이 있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빠른 선택 도구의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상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선택된 이미지의 색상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이미지를 불러올 텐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빨간 사과와 녹색 사과가 있죠. 이 녹색 부분 사과의 색상에 변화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빠른 선택 도구를 클릭을 하시고요. 지금 커서 모양이 너무 작죠? 이걸 조금 키워 주신 다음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이 사과 역시 이미지가 단순하기 때문에 바로 선택이 됐죠. 이 상태에서 자, 이 선택된 녹색 사과를 빨간색으로 바꿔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메뉴바에 가셔서 이미지 조정, 색조 채도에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뜹니다. 여기서 이 색조 부분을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원하는 색을 추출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빨간색을 원하기 때문에 적당한 위치에서 이렇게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또 채도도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시고요. 또 밝기 부분도 이렇게 한번 움직여 봅니다. 그래서 원하는 색을 얻은 다음에 확인을 해주시면 사과의 색상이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선택된 부분 해제는 Ctrl D를 통해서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선택된 영역을 제외한 다른 부분의 변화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는 녹색 부분이 선택되어 있고 나머지 부분은 지금 비선택된 부분이죠. 이 선택된 영역을 반전시켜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Ctrl Shift I를 하시면 현재 이 녹색 사과가 아니라 바깥 부분이 선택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미지에서 조정, 그래서 색조 채도를 통해서 자, 이 색조를 변화를 시켜보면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알 수가 있죠. 녹색을 제외한 다른 부분들이 변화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반전을 통해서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붓을 통해서 한번 선택 영역이 어떻게 영향을 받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붓틀로 한번 칠을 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되죠? 지금 선택된 부분만 영향을 받죠? 자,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반전을 또 시켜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방법도 가능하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빠른 선택 도구 영역은 불가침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을 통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우리가 풍경사진을 촬영하다 보면 이렇게 노출차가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하늘 또는 풍경 부분을 구분해서 보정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때도 빠른 선택 도구를 이용하면 보다 편리한 방법으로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하늘 부분을 보정해 보겠습니다. 자, 빠른 선택 도구로 이렇게 선택을 하는데 지금 크기가 지금 30으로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한번 그대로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하늘 부분이 간단하게 선택이 됐죠. 이 하늘의 밝기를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에서요, 조정 하셔서 곡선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곡선창이 뜹니다. 여기서 이 마우스로 이렇게 곡선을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하늘 전체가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사막 부분은 지금 변화가 없고 하늘 부분만 변화가 되는 걸 볼 수 있죠. 또는 이 상태에서 하늘을 제외한 풍경 부분을 보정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사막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도 됩니다. 그런데 하늘 부분에 비해서 이미지가 복잡하기 때문에 선택하는데 시간이 다소 소요가 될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아까 우리가 공부했던 반전 방법을 활용할 수가 있는데요. 하늘 이미지가 단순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바로 선택을 해 주시고 Ctrl Shift I를 선택을 하면 바로 이렇게 풍경 부분이 선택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한번 활용을 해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지금 이 사막 부분을 보니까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좀 밝죠? 이 부분만 한번 보정을 하고 싶다고 생각할 때는 역시 빠른 선택 도구를 통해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이게 빼줄 부분이 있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Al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빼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역시 이미지 조정 곡선 이렇게 해보시면 이렇게 명암을 조절할 수가 있겠죠.
확인, 컨트롤 D. 자, 어떻습니까? 아까보다는 여기 밝기가 조절이 됐죠? 물론 이쪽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디테일한 보정 작업이 필요하겠지만 여기서는 빠른 선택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일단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다양한 방법으로 빠른 선택 도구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빠른 선택 도구는 포토샵 보정 과정에서 다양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많은 실습을 통해서 경험을 해 보신다면 보다 유용한 도구로 잘 활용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